리프팅펌 뿌리 볼륨 시술 방법. 손잡이에 로드를 끼우신 후 섹션을 최대한 가늘게 뜨세요. 섹션 양은 10가닥에서 20가닥이면 좋습니다. 판넬 잡은 손은 두피 가깝게 잡으셔야 나중에 로드 제거할 때 상당히 편하고 빠르고 좋습니다. 반 winding 후 판넬 잡은 엄지로 로드를 가볍게 누르신 후 오른손 손잡이 엄지를 밀어서 로드와 손잡이를 분리시키시면 됩니다. 그리고 고무줄 winding 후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. 섹션은 최대한 가늘게 뜨세요. 섹션 양은 10가닥에서 20가닥으로 타시면 좋습니다. 판넬 잡은 왼손은 두피 가깝게 잡으셔야 나중에 빠르게 시술할 수 있고요. 자연각도 90도에서 그대로 winding 하신 후 왼손 눌러주시고 엄지로, 오른손은 손잡이 엄지로 밀어서 고무줄 winding 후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. 펌제 도포 시 winding 후 꼭 리프팅 펌 전용 펌제로 뿌리 볼륨 부분에 집중적으로 발라주세요. 모발 손상도에 따라 자연 방치 및 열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